아무리 가자. 이거 얼마만큼 잘 되나?
나도 한번 들어볼래.
이제 이거 보면 알겠지.
오빠, 자연스럽게 앞에 봐요. 어? 나오고 있는 건가?
나오고 있는 거겠지?
오빠 이제 꺼주세요. 팔 무거워요.
어?
팔 무거우니까 이제 꺼주세요.
뭘 꺼져? 자,
아, 이제 종료하고 있다가 올라가서 찍읍시다. 언니, 후레쉬 좀 줘봐.
술 먹고 이 짓을 해야 돼.
자, 지금 순찰 돌고 있습니다.
야, 아니 앞에만 비춰.
아! 아, 여기 또 있어요. 우린가?
지금 야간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.
노래 원하는 추천곡 있으신가요? 신청곡 있으시면 노래 틀어드립니다.
<laughs>
없습니다.
이렇게 안 보이는데 이게 찍힐까? 어?
핸드폰 줘봐.
아하,
몽골에 그렇게 별이 잘 보이진 않네. 응. 별 찍고 있어요?
몰라. 별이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모르지. 피사체를 볼 수가 없어. 별 보러 왔는데 별 볼 일 없습니다.
아, 형부가 먼저 선수 쳤다.
이게 지금
언니가 버리고 간 스티커 찾아러 간다.
화면이 제대로 나올지도 궁금하고요. <laughs> 수연아, 멀리 가지 마세요.
언니가 버린 스티커 찾았다! 어? 나 지금 언니가 버린 스티커 찾으러 갔다. 스티커 찾았다고. 자, 챙겨가!
그러네.
챙겨가!
아!
어.
아, 왜 이렇게 눈뽕을 하는 거야?
<laughs> 언니가 거기에 눈이 있는지 몰랐어.
자, 이게
꺼줄래? 사진 찍고 있으니까.
찍힐까요?
<laughs> 이게 찍힐까요?
지금 이게 찍힐까요? 이게?
그리고 선명하게 드러날까요? 화면은 어두운데. 아, 저기 별 조금씩 보이기 시작한다.
좀 이제 보이죠?
근데
아직 멀었어, 보이려면. 어제 진짜 많았는데.
일로는 안 보여. 근데 여기에 담길지는 모르겠어요.
아, 원래 별 있는데. 저기 아직 밝아. 너무 많이 밝아.
아,
멀었습니다. 당기려면. 진짜 또 올라오자. 진짜. 진짜 기본이 다들 안 됐다. 나 저기 가서 노래 한 곡 부르고 올게.
이게
죄송해요. <laughs> 죄송해요.
내가 해볼게. 내가 저기 멀리서 해볼게.
그걸 불빛을 안 하고 찍어야지 이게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알 거 아닙니까요?
아니요. 아빠 눈뽕 아니야?
어?
아빠 눈뽕 아니네?
눈뽕이라니.
아, 눈에다가 후레쉬 바로 하는 거 아니냐고.
이 상황은 있는 폼 연기 다 하네.
있는 폼? 없는 폼?
별이 점점 많아지고
그래.
아빠도 여기 있어봐요.
있어.
여기 약간 빛이 있어서 뒤에.
카메라가 돌면 그냥 연기 돌입이네.
아빠 더 이상 가지 마요.
오.
아!
<laughs> 아빠 가지 말랬어.
아, 진짜. 됐습니다. 꺼주시길 부탁드립니다.
너무 다 노인네야.
이게 야밤인데 한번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
저도 그렇습니다.
그래야 어떻게 찍는 방법을 알 것 같습니다.
정말요?
네.
그럼 내일 다시 한번 올라와 볼까요?
아, 좋아요.
아, 과연 내일 영상이 업데이트 되는지 안 되는지 봉알TV 팬들 지켜봐 주세요.
좋아요, 좋아요.
아, 봉알TV입니다. 뽕알이 아니에요.
<laughs>
봉알TV 구독, 좋아요. <laughs> 와!
쪽대꾸알!
조대꾸알? 뭐 밟은 거야? 조대꾸알.
아, 밑을 보라고.
<laughs> 네. 나는 내가 비춰주느라고 내 발 밑은 못 봐.
원래 빛을
오, 사진 찍은 거에 별이 꽤 많이 남겼는데?
봐봐.
덥습니까?
봐봐.
잘 보면.
어? 너는 왜 더 잘 나왔냐? 왜 이렇게 못 찍었지? 내가?
여긴 게르예요.
난장판이잖아, 우리 옷이 너무.
뭐 더 이상 어떻게 바래요?
<laughs> 누가 얘기하는 거야?